하늘은 맑고 깨끗해지만 십이월 오일 목요일인 오늘은 낮부터 칼바람이 불며 찬 공기가 내려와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는 추위 대비를 더 단단히 해야겠어요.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체감 추위가 심했는데 퇴근길 무렵부터는 더 추워진다고 해요. 소심한 성격 탓인지 새로운 직원이 전입 인사를 해도 쉽게 이야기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다지 친하지 않거나 여러 사람과 함께 마주하고 앉아 있어도 말을 먼저 하지 않고요. 그 순간을 피하고 싶고 조금 어색해서 눈치 보게 되는 일도 있어요. 이런 어색함은 아직 정신 수양이 부족하다는 소리가 아닐까요? 나를 바라보는 다른 사람의 눈높이를 맞추지 못하는 이야기로 소통함으로써 좋았던 분위기가 어색해질까봐 걱정하는 마음이 나타난 것이 아닐까요? 사람 만날 때 겪게 되는 이런 어색한 기분을 어떻게 떨쳐버릴 수 있을까요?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른 채 나만 어색하다고 느끼는 것은 아닐까요? 말을 조리 있게 잘하지 못하다 보니 소통에 대한 불안감으로 더 위축되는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수줍음을 많이 타서 그런지 아직도 상대와 원활한 소통이 어려운 것 같지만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 긴장되지만 여러 모임에 참석하게 되면서 조금씩 마음을 다잡고 익숙해지기 위해 노력하니 좋아지고 있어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는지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요. 모두가 나를 좋아할 수도 없지만 우리 주위에는 다양한 사람이 있어요. 상대가 나의 인상을 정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스스로 자연스럽고 편하게 대화하려고 노력해요. 예전에 다른 사람 앞에서 대화를 잘못하여 분위기를 망친 실수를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요. 지난날의 실수를 주위 사람들에게 재미난 에피소드로 이야기하면서 서서히 자신감을 되찾게 되어요. 이야기를 잘하는 사람은 어떤 소재라도 대화를 쉽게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내가 보기에는 아주 사소한 것이지만 이야기 주제로 만들어요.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어색한 분위기를 깨고 간혹 적절하게 질문하거나 고개를 끄덕이면서 참여하면서 성격을 바꾸고 있어요. 예전에는 시선을 마주치는 것이 힘들었지만 상대를 향하여 다양한 표정을 지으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애쓰고 있어요. 남의 관심에 혼자 걱정하지 말고 자신만의 방법을 찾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